안녕하세요, 영자이모예요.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영자이모도 비염 때문에 조금 고생은 했는데 잘 지냈어요. 그리고 오늘 헬요일, <laughs> 월요일이에요. 간단하게 우리 보리밥을 어제 했거든요. 보리밥에 비벼 먹을 강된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은 집된장하고 그 다음에 시중에 파는 된장하고 섞어서 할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집된장, 아, 집된장 말고 산 것만 있다 이러면은 크게 두 스푼만 넣으시면 돼요. 고추장은 넣으면은 텁텁하니까 고추장은 빼고, 그리고 대파 송송, 양파 송송, 청홍고추 송송, 마늘 크게 다지고, 그 다음에 애호박 반 개 송송, 깍둑 모양으로 작게 써시면 돼요. 감자도 작은 거 한 개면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너무 걸쭉해져요. 그리고 여기에 히든카드가 팽이버섯, 팽이버섯을 잘게 다져주세요. 완전 뱃살 빼는데 효과가 짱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요렇게 준비해 주세요. 보리밥은 그냥 코디, 저 그냥 해놨어요. 이따 제가 먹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다시마물. 오늘은 기름이 일도 안 들어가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밑반찬으로 좋을 것 같아요. 밥도둑이에요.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팬에다가 맛술 쪼르르 부어주세요. 그리고 불을 켜주세요. 고기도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맛있게 맛나게 마음껏 드실 수 있어요. 여기에 양파하고 대파 먼저 넣어주세요. 양파, 대파, 감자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감자 이러고 물이 좀 생길 거예요. 물이 생길 때 그때 나머지 야채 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부 같은 경우에는 얼린 두부를 사용했거든요. 얼린 두부는 물 그렇게 안 빼도 되고 반모만 쓸 거예요. 얼린 두부도 그냥 송송 썰어 주시면 돼요. 잘 썰려요. 이러고 볶아주세요. 먼저 볶아주세요. 이렇게. 이러면 양파향하고 파향, 그 다음에 감자 이렇게 하면은 약간 투명할 때까지 볶아주시면은 이따가 끓일 때 별 무리 없이 다 골고루 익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볶아주세요. 양파가 약간 투명해질 때까지 송송 썰으시면 돼요.
뭔가 좀 탈 것 같다 그러면 다시마물, 여기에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 물이 많이 안 들어가요. 채소에서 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다시마물 요렇게 요 정도만 해 놓으시고 부어줘 가면서 익혀주세요. 요러고 어느 정도 양파가 투명해졌다 그럴 때 호박 넣어주세요. 호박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버섯, 팽이버섯은 끓일수록 더 좋은 성분이 많이 나오거든요. 팽이버섯 키토산이. 그러니까는 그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요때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탈 것 같다 하면은 다시마물 쪼르륵씩 부어가면서 볶아주세요. 이렇게 완전 영양 덩어리죠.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익혀주세요. 나머지는 금방 익으니까 채소가 다 익으면은 거의 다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익혀주시고 멸치 육수를 내셔서 이렇게 컵에 따라 놓고 조금씩 부어가면서 하셔도 돼요. 불은 좀 줄여주시고 탈 것 같다 하면, 자, 채소가 어느 정도 익어요. 익었어요. 조금만 더 볶다가, 자, 물이 생겨요. 이제 물이 조금씩 생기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집된장 한 스푼, 작은 수저예요. 작은 수저 한 스푼, 그 다음에 요 작은 수저로 두 스푼 산된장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다시마물 조금 부어주세요. 잘 섞여야 되니까. 그리고 풀어놔 주세요. 이렇게 된장을, 이거 강된장이라고 해서 된장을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은 드실 때마다 좀 짜지고 그리고 뭔가 저기 돼요. 텁텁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물기도 생기고 어느 정도 됐어요. 제가 지금 간을 하나도 안 했어요. 된장에서 짠맛이 있기 때문에 간을 거의 안 했어요. 이렇게 하시고 마지막에 간을 보, 보시면 돼요. 여기에 어른들이 드실 것 같으면 고춧가루 고춧가루 한 두세 스푼 탈탈 <laughs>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고 또 볶아주세요. 고추장 넣는 것보다 훨씬 깔끔해요. 고추, 고춧가루 넣는 게 고추장 넣는 것보다 깔끔하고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끝까지 이제 된장이 섞였어요. 그럼 두부를, 두부 마늘 넣어주세요. 고추도 넣어주세요. 완전 딱 됐어요. 넣고 또 볶아주세요. 두부에서도 물이 생겨요. 두부, 얼린 두부에서도 얼린 두부가 물이 더 생겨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그거 감안하시고 물을 옆에다 놓고 자작하게 볶으면서 타지 않게끔만 해주시면은 물 양 딱 맞아요. 그러니까는 요렇게 해주세요. 야채만 다 익으면 되니까. 요러고 요때 간을 보셔야 돼요. 간을 보세요. 음, 아무 간 안 해도 딱 좋아요. 텁텁함 일도 없고. 조금만 더 볶아주고 마지막에 여기에 이렇게 볶아놓고 마지막에 설탕을 티스푼 있죠? 티스푼으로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감칠맛이 어마무시하게 나와요. 이렇게 해서 또 볶아주세요. 음, 맛있는 냄새 나요. 이러고 채소가 어느 정도 다 익을 때까지만 여러분들이 볶을 때 조금씩만 더 볶으시면 돼요. 너무 맛나요. 여기서 불 꺼주시고, 저는 참기름을 사실 안 넣어요. 잘 안 넣는데 여러분들 거의 이제 참기름을 많이 넣으시잖아요. 넣으시니까 제가 참기름을 불 끄고 넣을게요. 그리고 집된장을 넣었기 때문에 간을 안 한 거고, 짭조름해서. 만약에 그냥 산 된장으로만 하신다면 국간장 쪼르륵만 퍼, 넣어주시면 돼요. 간을 보시고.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요. 오, 매콤하고 아주 맛나요. 이러고 간을 또 한번. 음, 딱 좋아요. 맛나요. 맛있어요. 요러고 야채가 좀 익을 수 있게 이렇게 볶아주세요.
다 된 거예요. 불 꺼주시고 참기름을 한 바퀴 정도 넣어주시고 섞으세요. 안 그러면 또 겉돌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섞어서, 오, 냄새 장난 아니죠? 이렇게 완성! 완전 맛나겠죠? 이러고 여러분들 식탁에 요것만 내놔도 정말 밥도둑이거든요. 이렇게 자작자작하게 해서 만약에 물기가 좀 더 있게 하고 싶다 이러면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 어때요 여러분? 금방 뚝딱 됐죠? 오늘 저녁은 이걸로 한번 해보세요. 강된장하고 보리밥하고 그 다음에 김. 김에 싸먹으면 기가 막혀요. 이렇게 해주시고 완전 대박! 금방 했죠? 오늘 저녁 반찬 고민 고민하지 마시고 이걸로 하세요. 거기에 생김, 생김 한번 살짝 구워서 이렇게 살짝 구워서 이렇게 놓으면 한상 차려드리려고요. <laughs> 이러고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 계란 하나 탁 올려서 김에다가. 어때요 여러분? 만나게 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헬로일이지만 즐겁다 생각하고 보내세요. 활기차게 보내세요. 안녕.